안녕하세요, 조아꽃입니다. 너무 세월이 빨리 가죠. 벌써 2025년이 되었어요. 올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기를 바랄게요. 저는 좀 키핑장에서 나와서 좀 오늘은 늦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오후 한 3시쯤 이렇게 나왔는데, 나와서 또 얘네들 물을 조금 이렇게 많이는 말고 살짝 뿌려줬어요. 그랬더니 얘네들이 이렇게 물을 먹으면 와, 색감이 진짜 이쁘죠. 얘는 멀로인데 완전히 너무 쫀득쫀득한 연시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물이 들었네요. 와, 이쁘다. 요래서 저희가 이 다육이를 이 중독에서 못 태어나는 것 같아요. 완전히 중독이야. <laughs> 다육이 중독. 요 아이는 아이린이라는 아이인데, 한참 전만 해도 얘가 참 못생기고 얼굴이 이렇게 제대로 피지를 않더니만은 올 가을부터 좀 얼굴도 좀 사이즈를 키우면서 요렇게 색감도 내면서 너무 이뻐졌어요. 아이린. 물을 주고 나니까는 더 이쁘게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아이린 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벤바디스. 와, 벤바디스도 며칠 전에 제가 영상에 올렸던 것 같은데 그때보다도 색감이 더 들은 것 같아요. 이렇게 빡빡하게, 얼굴이 몇 개인지 모르겠네. 아주 빡빡하게 얼굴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요런 화분에 아주 그냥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물을 한 번씩 뿌리고 나면은 애들이 진짜 이뻐지는 것 같아요. 얘도 얼굴이 굉장히 컸었는데 하엽을 많이 지면서 이렇게 얼굴이 몇 장 안 남았죠. 근데도 이렇게 색감 보세요. 너무 이뻐. 와, 이 아이는 이름이 미리네였네요. 미리네. 미리네가 얼굴이 참 크게 왔는데 이렇게 몇 장 안 남기면서 정말 너무 이쁘게 변했습니다. 요거는 좀 화분이 그렇게 큰 화분은 아닌데 좀 더 작은 화분으로 지금 옮겨줘야 되나 어찌해야 되나 생각 중입니다. 너무 이쁩니다. 미리네. 요 아이도 이쁘고, 여기 파차이.
아이고, 요 자구도 얘는 좀 분지를 잘하는 애 같아요. 얘 말고 저쪽에 또 큰 아이 하나 있는데 걔는 막 분지를 해가지고 자구도 아주 순풍순풍 잘 내고, 그리고 아주 색감도 이쁘게 내주는 파차입니다. 이쁘지요? 오, 너무 이쁘다. 파차이 이름도 이쁘고. 그리고 요 아이는 닐리시나라는 아이인데 얘는 제 다육생활 초창기 때 데리고 온 아이 같아요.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릴리시나. 그리고 요 아이는, 와, 요 아이도 진짜 이쁘네요. 아이보리. 한 4, 5년, 5, 6년, 이제 올해가 아마 6년 차인 것 같아요. 제가 다육생활. 요렇게 5, 6년 정도 되다 보니까는 아이들이 이제 자기 색감들을 많이 내어주는 애들이 이제 이렇게 생기기 시작합니다. 요 아이도 제가 좀 오래 키운 아이고요. 그 옆에 있는 요 오팔리나, 요 아이도 제가 좀 오래 키운 아이인데 얘도 얼굴이 처음에 데려올 때는 길쭉길쭉했던 아이인데 이렇게 짤똥 맞아지면서 이렇게 아주 이쁘게 변했어요. 지금 물을 좀 털어주다가 너무 이뻐가지고 <laughs> 또 영상에 이렇게 또 올려봅니다. 이 아이도 오렌지 멀로, 그러니까 뭐 멀로가 오렌지 멀로도 다 똑같은 멀로라고는 하던데 이제 색감이 이렇게 오렌지 빛으로 변해가니까는 오렌지 멀로라고 할 수 있겠죠? 와, 이쁘다. 멀로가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순둥순둥 하면서. 옥상에 있는 아이들도 올여름을 엄청 잘 보냈거든요. 하나도 안 가고 안 보내고 이렇게 또 색감도 엄청 잘 올려주고 옥상에 있는 멀로들도 그랬는데 여기 킵장에 있는 멀로들도 이렇게 이쁘답니다. 또 여기도 또 있어요, 멀로가. 아, 요 아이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가 가지고 있는 멀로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멀로랍니다. 이렇게 두수도 많고 색감도 제대로 올리고 있고, 아, 너무 이쁘죠? 멀로 사랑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여기는 얘는 누구니? 아이고, 또 이름이 지워졌네. 요 아이는 지금 이렇게 이름이 지워져 가지고 정확한 이름을 모르겠네요.
얘도 많이 이뻐진 것 같고요. 또 요 아이 문가드니스. 요거는 아주 조그만 분에 있는데, 야, 정말 이쁘죠? 문가드니스. 아마 군생에서 얘네 요렇게 두 개가 떨어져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심어줬는데, 와, 너무 이쁘입니다. 와, 진짜 이쁘다 얘. 문가드니스. 그리고 그 옆에는 얘가 누굴까? 레드 환타지아. 레드 환타지아라는 아이. 요런 화분에 레드 환타지아. 요 아이도 좀 큰 아이였던 것 같은데 얼굴을 줄어들면서 이렇게 요즘 작은 화분이에요. 작은 화분에다가 모닥모닥 심어놨네요. 이렇게 오늘도 키핑장에 나와가지고 우리 아이들 한번, 여기는 대품 아이들이 좀 여기 뒤쪽에 있으면은 요 앞쪽으로는 좀 작은 아이들 이렇게 있는데, 요 작은 아이들 중에서 이쁜 아이들 제가 한번 영상에 올려봤어요. 요거 백봉. 요 아이도 이쁘죠? 와, 요 아이도 이쁘고 다 이뻐요. <laughs> 요 아이도 슈가베이비. 요 아이도 이쁘고, 라자가 얘도 이쁘고, 그 다음에 얘 헤르미온느 얘도 이쁘고, 아이고 다 이뻐. 아레나스 요 아이도 이렇게 물들면 요런 식으로 물들어 가지고 전체적으로 이뻐지는 아이죠. 아이고, 얘 누구니? 노마드라는 아이. 얘도 이쁘네요. 물 주고 났더니 정말 뽀사시해져 가지고 애들이 다 이뻐졌어요. <laughs> 이렇게 오늘 이렇게 제 키핑장에서 또 영상 한번 올려봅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시작한 지 5시간 반 만에 중단했습니다.